세계에서 첫 번째로 잘 팔리는 스카치 위스키는 뭘까요? 바로 조니 워커입니다. 드링크 인터내셔널의 증류주 판매 통계를 보면 이천이백칠십만 상자가 팔렸다고 되어 있는데요. 한 상자에 구 리터라고 하니까 약 이억 리터입니다. 한 병에 칠백오십 밀리리터로 환산하면 이억 칠천만 병입니다. 어마어마한데요. 그 위에는 여러 인도 위스키들과 스미노프 보드카, 그리고 진로 소주가 당당하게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진로 한 브랜드만 이천이십이 년 한 해에 이십오억 병이 팔렸습니다. 처음처럼이나 대선까지 합치면 더하겠죠? 아, 정말 볼 때마다 엄청난 수치인 것 같습니다. 여튼 스카치 위스키 중에 세계 판매 이 위는 오늘의 주인공 발렌타인 위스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구백만 상자가 팔렸고 이걸 환산하면 팔천백만 리터고 칠백오십 밀리리터 한 병으로 계산하면 일억 팔백만 병입니다. 꽤 오래된 이야기긴 하지만 이천이 년에는 발렌타인 십칠 년에 전 세계 생산량 중 약 사십 퍼센트가 한국에서 팔렸다고 할 정도로 우리나라에서 술은 잘 모르시더라도 발렌타인 위스키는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외국 유튜버들의 발렌타인 위스키 영상을 찾아봐도 한국에서 정말 잘 팔리는 위스키다 라는 말이 자주 나오고, 오죽했으면 한국인들의 입맛에 맞게 한국만을 위한 제품인 발렌타인 마스터즈를 출시했습니다. 물론 이건 지금은 다른 나라에서도 판매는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발렌타인 파이니스트, 발렌타인 칠 년, 십이 년, 십칠 년, 이십일 년, 삼십 년, 발렌타인 마스터즈, 발렌타인 글렌버기 십이 년을 마셔보면서 각 술마다 어떤 특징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발렌타인은 이 밖에도 글렌버기 십오 년, 십팔 년, 밀튼더프 십오 년, 글렌토커스 십오 년, 발렌타인 이십삼 년 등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많은데 오늘은 마트나 주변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이 여덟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실 오늘 컨텐츠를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녀석, 이 발렌타인 삼십 년 때문에요. 너무 비쌉니다. 육십만 원이 넘습니다. 이거 하나만으로도 이미 제작비 초과인데 이십일 년도 이십만 원, 십칠 년도 십만 원이 넘죠. 자, 그렇다고 발렌타인 삼십 년을 빼고 리뷰하기에는 야, 이게 뭔가 하다만 느낌이라서 어쩌지 고민을 정말 많이 하고 있었는데, 그러다가 문득 아니, 내가 왜 고민을 하고 있지? 컨텐츠 핑계로 발렌타인 삼십 년을 마실 수 있는 좋은 기회잖아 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아내한테도 당당하게 할 말이 있죠. 아니 여보, 이거 일하는 거야, 일. 이게 내가 마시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고, 아니 얼마 전에 조니 워커를 했는데 이거 발렌타인 이걸 안 하면 안 되잖아. 그리고 구독자분들도 발렌타인 해달라는 분도 굉장히 많았어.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사야 하는 거야, 이거는. 자, 그래서 오늘 귀한 발렌타인 삼십 년도 가져와 봤습니다. 야, 이거 은혜 참 잘 갚게 생겼습니다, 이거. 자, 발렌타인 십칠 년 이상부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 줄로 표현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 선물했을 때 실패 없는 위스키, 요거거든요. 선물 받을 사람은 술을 좋아하고 선물 줄 사람은 술을 잘 모를 때는 그냥 발렌타인 십칠 년이나 조금 더 비싸게 갈 때는 이십일 년이나 삼십 년 선물하면 최소한 실패할 일은 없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이미 국내에서도 명성이 상당한 위스키고 맛도 크게 튀는 것 없이 부드럽고 둥글둥글해서 선물용으로 많이들 찾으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먼저 발렌타인 파이니스트 보겠습니다. 이거는 천구백십 년에 처음 출시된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출시된 지 백 년이 넘은 거죠. 발렌타인 시리즈의 공식적인 첫 제품입니다. 이 발렌타인은 조니 워커와 마찬가지로 사람의 이름입니다. 조지 발렌타인이라는 사람의 이름을 따서 만든 술인데, 이 조지 발렌타인은 천팔백이십이 년 열세 살의 나이로 스코틀랜드 에든버러에 있는 식료품점에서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여기서는 와인과 증류주도 판매를 하고 있었고, 이곳에서 오 년간 일을 하면서 업계가 돌아가는 방식과 좋은 술을 선별하는 방법을 배웠다고 합니다. 또 마침 천팔백이십삼 년에 스카치 위스키가 정식적으로 합법적인 술로 인정이 되면서 여러 위스키 증류소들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글렌리벳과 탈리스커 등의 증류소들이 이 무렵에 탄생합니다. 좋은 위스키를 선택하는 능력을 가졌던 조지 발렌타인은 마침내 열아홉 살에 독립해서 식료품점을 차립니다. 그때가 천팔백이십칠 년이고, 그래서 지금도 발렌타인 위스키 병에는 천팔백이십칠 년에 설립되었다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자, 그렇게 좋은 위스키를 선별해서 팔면서 꾸준히 명성을 쌓던 중 천팔백삼십 년에 위스키의 역사를 바꿔놓을 연속식 증류기가 발명이 됩니다. 위스키는 대부분 보리에 싹을 틔운 몰트로 만드는데, 이 몰트는 조금만 넣고 값이 더 저렴한 곡물로 아주 효율적으로 고순도의 에탄올을 뽑아낼 수 있는 게 바로 이 연속식 증류기입니다. 한국인이 사랑하는 이 희석식 소주, 여기에 들어가는 이 주정이 타피오카, 정부미 등을 이렇게 커다란 연속식 증류기로 증류한 알코올 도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에탄올입니다. 물론 지금의 증류기는 초기의 형태와는 조금 다르게 생겼습니다. 증류탑이라고 하는 게 더 적합한 모습이죠. 당연히 시간이 지나면서 더 효율적인 형태로 발전했을 겁니다. 자, 그러니까 역사가 참 재밌는 게 천팔백삼십 년대에 발명된 우리랑은 아무 상관이 없을 것 같은 이 연속식 증류기가 사실은 우리나라 술 문화에 아주 지대한 영향을 끼치고 있다는 거죠. 소주의 영향 때문인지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서도 주정을 가장 잘 만드는 나라 중 하나라고 알고 있습니다. 여튼 이 연속식 증류기가 발명이 되고 저렴한 그레인 위스키가 생겨나면서 기존의 몰트 위스키와 그레인 위스키를 섞는 blended 위스키가 탄생하게 됩니다. blended 위스키를 만들 초창기에는 적게도 여섯 개 이상의 위스키들을 섞으니까 향이 좀 더 가벼워지면서 마시기 편해지고 품질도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훨씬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천팔백오십 년대 무렵부터 조지 발렌타인은 앤드류 어서라는 위스키 무역상과 blended 위스키를 개발하기 시작합니다. 조니 워커에서도 이 무렵에 여러 위스키를 섞어서 첫 정식 제품을 내놓기도 합니다. 그러다 천팔백팔십 년쯤에 필록세라라는 해충이 프랑스 포도밭을 쑥대밭으로 만들면서 와인과 브랜디 생산에 엄청난 타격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프랑스 사람들이 브랜디와 비슷한 위스키에 눈을 돌리게 되면서 이때 발렌타인 위스키도 수출길에 오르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프랑스는 여전히 인도와 함께 스카치 위스키 수입국 일, 이 위를 다투고 있습니다. 이 무렵 조지 발렌타인은 사업을 아들들에게 물려주었고, 아들들은 조지 발렌타인 앤 선이라는 회사를 설립하고 본격적으로 위스키 수출에 박차를 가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병에 보시면 이 회사의 이름이 쓰여져 있습니다. 조지 발렌타인은 천팔백구십일 년 팔십삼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납니다. 그로부터 약 이십 년 뒤에 나온 제품이 이 발렌타인 파이니스트입니다. 자, 병을 보면 네모 각지게 생겼잖아요. 제가 저번에 글렌리벳 영상에서 미국의 금주법이 시행되면서 밀수 시장이 크게 성장했고 스카치 위스키도 밀수가 되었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병 모양이 이렇게 생긴 건 네모난 서류 가방에 쏙 들어가고 굴러다니지 않아서 몰래 들고 다니기가 좋으니까 이렇게 만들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자, 저는 오늘 이백 밀리리터 제품을 준비했는데 이마트에서 구천팔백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발렌타인 제품 중에 가장 엔트리급 제품이고 도수는 사십 도입니다. 자, 한 잔 따라서 맛을 보겠습니다. 달콤한 사과향이 먼저 느껴집니다. 오픈한 지 한 달쯤 되어서 알코올이 팍 치는 건 많이 줄었습니다. 맛을 보면 흔히 생각하는 양주 맛입니다. 나무향이 꽤 나면서도 알코올 기운이 느껴지고 뭔가 살짝 밋밋한 느낌이지만 가격을 생각하면 또 이만하면 괜찮다고 느껴집니다. 자, 아까 제가 이 각진 병 이야기를 하면서 미국의 금주법 이야기를 말씀드렸는데 이때 스카치 위스키 업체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었고 발렌타인 위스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도 망하지 않고 이때를 어찌어찌 넘어갈 수 있었던 이유는 천구백십구 년에 이 조지 발렌타인의 아들들이 회사를 더 키우기 위해서 전문 경영인인 바클레이와 와인 tasting 전문가였던 맥킨레이에게 경영권을 넘깁니다. 이 바클레이는 미국의 넓은 위스키 영업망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라서 다른 스카치 위스키 증류소들이 문을 닫을 때 발렌타인만큼은 어렵사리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말이 쉽지 시간이 지난 후에 빌 크레이그란 사람이 바클레이에게 미국에서 위스키 영업 중에 생긴 구타와 총격전이 진실이었냐고 묻자 바클레이는 말없이 재킷과 셔츠를 벗어서 등에 있는 흉터들을 보여주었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이 시기를 버텨낸 발렌타인은 천구백삼십오 년에 캐나다의 증류주 회사인 히람 워커에 인수합병되게 됩니다. 이 히람 워커의 대표였던 해리 해치는 안정적으로 위스키 원액을 공급받기 위해서 천구백삼십육 년에 밀튼 더프와 글렌버기 증류소를 인수합니다. 그리고 대규모 증류소를 건설하기 위한 프로젝트에 착수하는데 스코틀랜드의 덤바턴에 대규모 생산시설을 짓습니다. 그리고 발렌타인의 본사를 이쪽으로 이전하게 됩니다. 지금은 여기가 대부분 철거되고 증류시설은 스코틀랜드의 글래스고에 있는 스트래스클라이드 증류소로 이전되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창고는 여전히 덤바턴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라벨에 보면 덤바턴에서 만들어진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발렌타인 칠 년을 마셔보면서 계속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가장 최근에 출시된 제품 중에 하나라고 하는데 버번 위스키를 숙성시켰던 통에 피니쉬를 한 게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오크통에서 숙성된 위스키 원액을 빼서 마지막에 버번 위스키를 숙성시켰던 오크통에 넣고 추가 숙성을 해서 나온 위스키입니다. 이것도 작은 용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편의점에서 만 삼천 원 정도에 구입을 했습니다. 이마트에 가시면 칠백 밀리리터가 삼만 구천 원 정도에 판매 중입니다. 자, 한 잔 따라서 맛을 보겠습니다. 엄청 특징적인 향은 없지만 거슬리는 것도 없이 살짝 단냄새와 약간의 알코올 향이 올라옵니다. 입에 넣으면 달짝지근하면서 알싸한 느낌도 있고 스모키한 향도 있어서 꽤 괜찮은데 오크에서 오는 그 나무향이 조금 두드러져서 나무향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술은 잠시 발렌타인 십이 년은 건너뛰고 발렌타인 십칠 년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런 blended 스카치 위스키를 만들 때 아주 맛있는 최적의 조합을 찾아내고 항상 일정한 품질이 나오게 관리하는 사람을 마스터 blender라고 하는데 천구백삼십칠 년 조지 로버트슨이 이 발렌타인의 창립자인 조지 발렌타인에 이어서 두 번째 마스터 blender로 부임하게 되고 최적의 맛과 향을 찾아서 출시한 술이 바로 발렌타인 십칠 년이고 같은 해에 발렌타인 삼십 년도 출시가 됩니다. 제가 지금도 좀 후회하고 있는 일이 이 발렌타인의 마스터 blender들은 현재까지 총 네 분이 역임을 했고 다섯 번째 마스터 blender로 지금은 샌디 히슬롭이란 분이 이천오 년부터 역임을 하고 계신데요. 이분이 발렌타인 사십 년 출시 기념으로 지난 사월에 한국에 오신 적이 있는데 무려 이분의 tasting class를 들을 수 있도록 행사에 초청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때 일정이 너무 겹쳐 있고 몸도 좀 안 좋아서 참석을 못했었습니다. 지금 와서 돌이켜보면 진짜 너무 아쉬운데요.
여튼 조지 로버트슨이 탄생시킨 이 발렌타인 십칠 년은 명실상부 엄청난 메가히트 상품이 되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중에도 그 수요가 상당해서 스코틀랜드에서 미국까지 해군이 호위를 해서 수출을 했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전쟁이 끝나고 세계 경기가 회복되면서 발렌타인 십칠 년의 인기도 계속해서 상승하고 일본에서도 이 명성이 퍼지면서 아시아 시장에도 진출하게 됩니다. 그 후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천 년대 초반에는 발렌타인 십칠 년의 사십 퍼센트가 한국에서 팔렸을 정도로 한국인의 엄청난 사랑을 받는 위스키가 되었습니다. 발렌타인 십칠 년은 이마트에서 십사만 원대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한 잔 따라서 맛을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발렌타인 십칠 년의 하이볼 맛이 기가 막히다고 해서 하이볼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선 neat로 한 잔 마시겠습니다. 일단 도수가 사십 도인데 코를 박아도 알코올 찌르는 게 별로 없습니다. 약간 건초 같은 향도 있고 물을 조금 타보면 흙향도 살짝 느껴지고 아주 찐덕한 잼 같은 과실향도 살짝 느껴집니다. 향이 막 퍼지는 느낌은 아니고 쫙 가라앉아 있는 느낌이에요. 맛을 보면 밸런스가 진짜 잘 잡혔고 너무 달지도 않고 과실향도 많이 튀지도 않습니다. 삼키면 여운으로 남는 스모키함도 느껴집니다. 둥글둥글한 위스키의 정수 같은 맛입니다. 하이볼로 드시기에 좋은 레시피는 얼음 채운 잔에 레몬주스 십 밀리리터 넣어주고 위스키 삼십 밀리리터 넣어주고 잘 저어줍니다. 그리고 탄산수는 위스키 일, 탄산수 사 비율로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상큼하면서 스모키하면서 시원하고 좋습니다. 자, 그리고 발렌타인 십이 년을 또 살펴보겠습니다. 이 술은 천구백육십 년에 출시된 술인데요. 여기 병에 있는 이 문장 이야기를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 문장은 Lord Lion King of Arms라는 스코틀랜드에서 귀족들이나 어떤 조직에게 문장을 수여하는 기관에서 발렌타인에 수여한 것인데요. 법적인 효력도 있어서 이 문장을 표절하거나 오용하면 실제 처벌을 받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천구백삼십칠 년에 발렌타인 십칠 년이 출시되고 일 년 뒤인 천구백삼십팔 년에 수여받은 문장인데요. 여기 문장에 보면 보리, 물, 증류기, 오크통 이렇게 위스키를 만드는 네 가지 요소를 그려놓았고 그 밑에 라틴어로 뭐라고 쓰여 있는데 모든 인류의 친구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술은 인류의 역사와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긴 하죠. 우리가 태어나기 수천 년 전부터 술은 존재했고 아마 우리가 죽고 나서 수천 년이 지나도 술은 인류와 함께 할 것 같습니다. 갑자기 좀 철학적인 느낌이 들어서 얼른 발렌타인 십이 년 마셔보겠습니다. 가격은 트레이더스에서 사만 구천구백팔십 원입니다. 자, 이 술까지 향을 맡아보니까 발렌타인 위스키는 전반적으로 향이 확 튀거나 개성이 강한 느낌은 아니고 향이 얌전한 느낌입니다. 맛은 살짝 알싸하면서도 조금 싱겁다는 느낌입니다. 단맛도 조금 느껴지고 사과 같은 산미도 조금 존재합니다. 끝은 살짝 나무 느낌이 나기도 하는데 조금은 평범한 느낌입니다. 얼마 전에 이 술보다 만 원 정도 더 비싼 조니워커 더블 블랙을 마셨는데 이게 너무 맛있어서 사실 상대적으로 발렌타인 십이 년은 다른 술이긴 하지만 조금 아쉽게 느껴집니다. 자, 발렌타인 하면 잘 알려졌던 게 증류소 창고의 보안을 바로 이 거위들에게 맡겼다는 겁니다. 백 퍼센트 거위들에게 맡긴 건 아니고 예민한 거위들의 습성을 이용해서 일 차 보안 역할 정도를 맡겼겠죠. 이 창고 담당 토목 기사가 조류학자이기도 해서 거위에게 보안을 맡기면 보안견을 두는 것보다 유지 비용이 더 적게 들어갈 거라고 제안했고 그걸 채택해서 실제로 거위를 두고 이걸 마케팅에도 재밌게 활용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런데 혹시 이 발렌타인이 지금은 어느 회사 소속인지 궁금하실 것 같아서 그냥 결론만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이천오 년에 프랑스의 거대 주류 기업인 페르노리카에 인수되어서 현재까지 이어오고 있습니다. 페르노리카는 발렌타인뿐만 아니라 시바스 리갈, 로얄 살루트, 제임슨, 앱솔루트 보드카, 글렌리벳, 깔루아, 말리부 등의 브랜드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술 이름만 들어도 얼마나 큰 회사인지 대충 예상이 되시죠? 자, 그런 와중에 발렌타인이 한국에서 너무 잘 팔리니까 얼마나 고마웠겠습니까? 그래서 한국인만을 위해 블렌딩된 술이 바로 이 발렌타인 마스터즈입니다. 숙성 연수는 따로 표시되어 있지 않은 나스 제품입니다. 한국인의 입맛에 맞게 마흔다섯 가지 원액을 블렌딩해서 달콤한 맛을 가진 게 특징이라고 하는데 직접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칠백 밀리리터 제품을 트레이더스에서 육만 천팔백 원에 판매하고 있고 저는 오백 밀리리터 제품을 달리에서 오만 삼천오백 원에 구입했습니다. 도수는 사십 도입니다. 색은 꽤 진한 호박빛입니다. 향은 앞서 마신 술들과 비슷한데 후추향이 느껴지고 알코올 기운이 있긴 해도 이 정도면 적은 듯합니다. 맛을 보면 이거 블렌딩 하신 분은 대체적으로 한국인이 좋아할 만한 맛을 잘 아는 듯합니다. 달콤하면서 과실향도 느껴지고 스모키함은 적으면서 부드러운 맛입니다. 웬만한 싱글 몰트 입문용 위스키들과 비슷한 느낌입니다. 굳이 오픈 런 해가면서 재고도 없는 거 줄 서서 사는 것보다 그냥 이거 사서 드시면 거의 비슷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발렌타인 이십일 년과 삼십 년을 마셔보겠습니다. 먼저 발렌타인 이십일 년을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 요게 트레이더스에서 오백 밀리리터에 십삼만 삼천팔백 원이고 저는 데일리 샷으로 칠백 밀리리터를 십구만 원대에 구입했습니다. 도수는 사십 도입니다. 이게 신형이 있고 구형이 있는데 구형이 더 비쌉니다. 저는 제작비 압박으로 신형으로 구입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가족들하고 놀러갔을 때 이거 한 병 사간 적이 있었는데 어른들께서 진짜 잘 드시더라고요. 저는 한 잔밖에 못 마시고 금세 사라졌습니다. 자, 한 잔 따라서 맛을 보겠습니다. 도수가 사십 도인데 과장 조금 보태서 그냥 잔에 코를 박아도 알코올 기운이 살짝만 느껴질 뿐 향이 상당히 우아합니다. 마른 건초 같은 향도 있고 빵 같은 향도 느껴집니다. 버터 같은 향도 스쳐 지나가고요. 맛을 보면 진짜 끝내줍니다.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위스키는 살짝 달달하면서 스모키한 걸 좋아하는데 딱 그런 느낌입니다. 첫 맛은 달짝지근하고 중간부터 피니시까지 스모키한 풍미가 정말 고급집니다. 벤츠 S클래스가 그냥 쫙 미끄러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자, 제가 아까 초반에 천구백삼십육 년에 발렌타인에서 글렌버기 증류소를 인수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글렌버기 증류소의 위스키는 지금도 여러 발렌타인 제품들이 들어가는 핵심 위스키입니다. 이 글렌버기 위스키만을 따로 담아서 나온 게 지금 여기 보이는 발렌타인 글렌버기 십이 년입니다. 다른 위스키는 섞이지 않은 싱글 몰트 스카치 위스키이고 가격은 트레이더스에서 칠백 밀리리터에 팔만 이천팔백 원입니다. 여기 보시면 생산자가 시바스 브라더스라고 되어 있는데요. 시바스 브라더스는 시바스 리갈을 만드는 그곳이 맞습니다. 시바스 브라더스는 페르노리카의 자회사고 발렌타인은 시바스 브라더스의 소속 브랜드고 이 글렌버기 증류소는 시바스 브라더스의 소유라서 생산자에 시바스 브라더스라고 표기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는 시바스 브라더스에 대한 이야기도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시바스를 몇 번을 얘기한지 모르겠네. 자, 글렌버기 십이 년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 따르자마자 버터 향이 확 올라옵니다. 빵에 버터를 바른 느낌이고요. 발렌타인 이십일 년에서 느껴지던 향이 여기서 온 듯합니다. 약간 한방 샴푸 려에서 나는 듯한 향도 미묘하게 있습니다. 맛에서는 사과향도 있고 견과류 느낌도 있습니다. 끝맛에서 피스타치오 느낌의 견과류 같은 느낌도 있어요. 끝에서는 버터나 바닐라 같은 향이 도는 게 특징입니다. 근데 사실 이 가격대의 싱글 몰트면 저는 그냥 글렌리벳 십이 년이 조금 더 괜찮다고 생각이 들긴 합니다. 자, 드디어 대망의 발렌타인 삼십 년을 마셔보겠습니다. 이것도 구형과 신형이 있는데 저는 신형을 마셔보겠습니다. 자, 저는 데일리샷에서 육십만 원대에 구매했습니다. 야, 일단 케이스를 보면 목재함에 들어있고요. 딱 이렇게 열리는 스타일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앞에 보면 삼십 년이 가장 어린 위스키다. 그러니까 이 위스키 숙성 연수 표시 기준상 가장 숙성 연수가 짧은 것을 기준으로 표시해야 합니다. 삼십 년 숙성된 원액이 가장 기간이 짧은 위스키라서 삼십 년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 거고, 실제로는 그것보다 더 숙성 연수가 긴 위스키도 포함이 되어 있다는 거죠. 자, 도수는 사십 도입니다. 저는 아무리 비싸도 술은 마셔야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 술은 선물용이나 관상용으로 두기에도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 술은 웬만하면 얼음을 타지 마시고 neat로 이 상태로 드시던지 아니면 미지근한 물만 살짝 타서 드셔보세요. 위스키에 얼음을 타면 향이 많이 사그라들어서 백 퍼센트 이 술이 가진 풍미를 즐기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자, 드디어 한 잔 따라서 맛을 보겠습니다. 아, 향이 정말 복합적입니다. 그냥 단순히 제 기준으로 비싼 술은 또는 좋은 술은 향이 다채롭다는 건데 이 술도 맡을 때마다 향이 조금씩 다릅니다. 건초향, 파인애플향, 사과향, 스모키한 향, 물을 조금 타면 후추향, 열대 과일향 등 정말 다채로운 향이 느껴집니다. 맛을 보면 진짜 부드럽고 술이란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달면서도 과실향에 스모키함도 있어서 정말 밸런스가 잘 잡힌 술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을 안 타고 마셔도 좋지만 물을 살짝 타서 마시면 이 술이 가진 많은 면모들을 천천히 즐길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발렌타인 위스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사실은 거의 한 시간 분량으로 만들 수 있을 만큼 스토리와 정보가 많은 위스키인데 흥미롭고 중요하다고 생각한 것만 추려봤습니다. 자, 근데 재밌는 건 이번 자료는 큰 틀은 발렌타인 위스키 공식 홈페이지를 보고 세세하고 자세한 거는 산토리에서 발렌타인 십칠 년에 대해 기록해 놓은 자료를 토대로 공부를 했습니다. 본인들의 브랜드가 아닌데도 발렌타인의 역사에 대해서 정말 기록을 잘 해놓는 것 같습니다. 제가 댓글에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들어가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술바!